이게 무슨 말이냐 말이야. 예를 들어서 말이지. 예를 들어 보기 쌤이. 어떤 자동차가, 모든 자동차가 말이야, 이렇게 차선이 있는 거야. 이 차선에 말이야, 이런 자동차가 서 있는 거야. 귀엽지? 이렇게 서 있는 거야, 자동차가. 붕붕이가 이렇게 있는 거야, 붕붕이가. 이 붕붕이가 같은 간격으로 서 있는 거야. 같은 간격으로 다. 알겠지? 간격이 다 같다 이거지, 이런 식으로. 됐지? 근데 만약 이 차 간의 간격을 10m로 해보자. 그 차의 길이는 무시할게. 이게 다 10m씩 간격으로 서 있다 생각해봐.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되지? 이렇게 있는데 말이야. 요 시점에서부터 지금부터 차가 이렇게 다 같이 갈 거야, 이제부터. 이렇게, 이렇게. 똑같은 속력이니까 같이 이렇게 나란하게 가겠지? 됐냐? 저 어디로 가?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지금부터 이 시점에서부터 지금부터 이 지점을 통과할 수 있는 차량을 찾아볼게. 그런데 이 자동차는 말이야, 매 초마다 <coughs> 5m per 초의 속도로 간다고 자동차가 생각해보자, 속도가. 그럼 물어보자. 20초 동안에 몇 대의 자동차가 여기를 지나갔을까?
음, 열,
넌 어떻게 구했어? 넌 어떻게 구했는데?
둘, 20,
아, 그렇지. 100m를 가지. 100m 가는 차간 거리는 10m씩이잖아. 그지? 그러면 10대가 지나가는 거 아니겠어?
앞에
아, 지금 여기부터 스타트를 끄는 거란 말이야.
아,
조금 애매하긴 해. 네 말도 일리가 있어. 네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알겠는데, 봐봐. 지금부터 2초가 지나잖아? 2초가 지나면 요렇게 되는 거야.
아, 네, 네,
이걸 지나가는 게 아니고. 물론 좀 애매하긴 하긴 해. 왜 그러냐면 차량 길이를 뭐 한다 했으니까. 약간 애매한 상황이긴 해. 근데 출발 지점이 여기였으니까 당연히 다시 반복이 되는 상황을 여기로 볼 수 있겠지. 좀 약간 애매한 상황이기도 하다.
음,
솔직히 말해서 10대라 할 수도 있고 11대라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. 최대 몇 대까지냐 잘 모르겠으니까 말이야.
네,
여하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해되겠어? 그러면 문제를 보자고. 지금 같은 차량이 서 있는데 이렇게 서 있는 거야.
됐니? 근데 차간 거리가 얼마라고? FV라는 거야. FV. FV. 이렇게 차간 거리가 있는 거야. 이게 다 똑같은 FV만큼의 차간 거리를 가지고 있는 거라고. 쫄 필요 없다 이거지. 이렇게 FV가 다 있는 거야. 근데 <coughs> 이 자동차의 순간 속도는 얼마래? V 미터 per second를 갖고 있는 거라고. 속도가. 근데 지금부터 몇 초 동안? 50초 동안 통과하시는 차량의 수를 구하자는 거야. 그 통과하시는 차량의 수를 V에 관한 함수로 적을 수가 있어요. 차량의 수는 무엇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? 총 이동 거리를 뭐로 나눠주면 되겠어? 그렇지. 총 이동한 정도를 차간 거리로 나눠주게 되면 그게 바로 차량이 통과하시는 대수가 되는 거지. 맞잖아. 여기 어딘가 지나간다 했으니까 말이야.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? 차량수는 총 이동거리. 총 이동거리가 얼만데? 그렇지. 50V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차량 간격은 FV라 했잖아. 얘를 적어주는 거지. 20분의 1 V제곱에 또 얼마가 되겠어? 2분의 1 V에 플러스 5가 되는 거야. 다시 말해서 이 값에 뭘 구하자? 최대값을 찾으라는 문제가 되는 거라고. 좀 난감하긴 하지. 자, 일단 이게 분수식이 나와 있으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20을 좀 곱해보자. 돼요? 분모 분자 20을 곱하면 얼마가 되나? 1000이 되고 얘는 V제곱이 되고 10V가 되고 얘는 100이 될 거야. 아, 이 V가 빠졌지. 이 값을 최대값을 구하자는 거라고. 자, 좀 난감한 게 뭐가 난감하냐면 여기에 분자도 일종의 식이지. 분모도 뭐야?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우리가 바라고 싶은 건 뭐냐면 분모든 분자든 간에 한 놈이 식이 아니라 상수였으면 좋겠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? 그렇지. 그렇지. 분모 분자를 V로 나눠주는 거야. 분모 분자를 똑같이 V로 나눠주게 되면 맞지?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효과가 뭐냐면 한 놈이 식이 아니라 상수가 돼버리는 거지. 그냥 V가 1000이 되겠지? 얘는 뭐가 되나? V 플러스 그지? 얘부터 적자. V분의 뭐가 돼? 뭔가 생각나지 그지? 플러스 얼마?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저 좋은 게 뭐냐면 얘는 처리할 수 있는 하나의 식이고 얘는 상수니까 문제가 풀리는 거야. 그지? 그럼 얘를 산술기하 평균 쓰면 얘 뭐보다 크나 같다가 되겠어? 그렇지. 20. 그거 더하기 10 하면 30보다 크나 같다 될 거라고. 그럼 얘는 뒤집어야 되니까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. 뭐보다? 30분의 1000. 다시 말하면 이게 3분의 뭐가 되는 거야? 3분의 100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약 33. 땡땡땡이 되는 거지.
그러니까 33. 뭐뭐뭐 대만큼이 지나갈 수 있는 거야. 그럼 최대 몇 대가 지나간다는 거야. 그래서 최대 33대까지 가능하다는 뜻이라고. 이렇게 문제를 풀자는 거지. 좀 이해가 되겠어? 응.
음,
근데 34대를 할 수도 있기는 해. 약간 그렇지 않냐? 조금 애매한 문제긴 하다. 내 생각에 34대가 맞는 것 같아.
음,
그지? 왜? 이걸 지금 한 칸씩 밀릴 거 아니야, 그지? 한 칸씩 밀릴 때마다 한 대, 두 대 이렇게 갈 거 아니야? 근데 34대를 가고, 아니지. 33대를 간 다음에 왔단 말이야. 그리고 조금 더 간 거 아니야.
네.
그럼 몇 대가 지나간 거야, 실제로는? 34대가 지나간 거지. 그래서 답은 34대가 맞는 것 같아.
음,
무슨 말인지 되냐? 봐봐. 지금 문제가 뭐냐면 어떤 지점이 어딘지 몰라. 그리고 어떻게 출발하는지도 몰라. 그게 애매한 거야, 약간 문제가. 근데 구하는 게 뭐냐면 차량의 뭐? 최대 개수를 구했으니까 최대한 많이 구할 수 있는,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 세팅을 한 게 좋아. 맞아. 문제에서 뭐 <clears throat> 어떤 일정한 지점을 출발할 때 이 자동차가 서 있을 때 여기 딱 붙어 출발한다는 건지 아니면 좀 떨어져서 출발한다는지 이런 간격에 관한 이야기 전혀 없잖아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좋겠어? 최대 많이 지나가려면. 그렇지, 딱 붙어 지나가야지. 딱 붙어 지나가서 한 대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그지? 이게 한 대 지나간 거라고. 또 두 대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, 두 대씩. 근데 그런 식으로 몇 번을 하자? 33번을 하고도 조금 더 지나가, 안 지나가? 조금 지나가는 게 상당히 많이 지나가지.
음,
조금 더 지나가는 33.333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간격의 3분의 1만큼을 지나가는 거라고.
어, 네.
이해되겠어? 그러니까 3분의 1만큼 지나가는데 자동차 크기를 무시한다잖아. 그 무슨 말이겠어? 이걸 실제로 지나간다는 뜻인 거지. 맞아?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하는 칸을 33칸을 진행하고도 한 칸, 이게 한 칸이야. 이게 두 칸, 이게 두 칸인 거지. 이렇게 진행을 하고도 약간의 칸을 조금 더 진행하자는 뜻이라고. 맞아? 근데 자동차 크기를 무시한다 했으니까 실제로는 33대가 아니라 몇 대가 되겠어? 34대가 답이 될 수 있어. 약간의 이거는 문제 내는 사람 의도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답이 좀 오류가 둘 다 맞아줄 것 같아. 이런 문제는 답은 뭐래? 이 사람 뭐래? 자, 보자. <clears throat> 34대가 맞아.
음,
34대래, 34대. 오케이? 34대. 그렇지. 그래서 34대가 답이 되지. 됐죠? 오케이. 이해돼요?
네.